먹방 금지되지 않았나요?
프롤로그 영상 같은 느낌으로 각자에 대한 어떤 생각들
미국의 신기한 반짝이.
그게 뭐죠?
반짝이라고 예쁜 거 있어요.
네.
음, 만들기 재료입니다.
음,
그리고 바닷가에서 주운 그 조개 그런 걸로 조개, 반짝이, 슬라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음,
나는 궁금한 게 평소에 많은데 그걸 실제로 한번 실험해보는 이게 실험의 장이 될 수 있는
과학적인 거?
음, 과학적인 건데 우리가 배우긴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되나? 의심스러웠던 그런 부분들. 그래서 닉네임을 미스테리의 미스 테리 이렇게 하기로 했던 거죠.
미스 테리.
이렇게 셀프로 말을 잠시만요. 여, 여기 여기 이쪽 이쪽 잡아주세요. 이쪽이랑 어어어 어, no.
집에 달려.
물 더 필요해요?
집에 달려.
아니, 그만, 그만, 이제.
와! 잠깐만.
난리가 나네. 잠시만요.